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전산세무 1급 특별회차 이론시험을 좀 풀 텐데요. 전산세무 1급은 아무나 범접할 수 없는 <laughs> 자격 종목이죠. 네, 합격률도 상당히 적고요. 또 엔간히 공부해가지고는 안 됩니다. 그죠? 예. 전산세무 2급까지는 무난하게 오시는데 세무 1급에서 좀 쓴맛을 많이 보죠. 예, 많이 보는 게 아주 많이 봅니다. 예, 뭐 시간이 좀 많으신 분들은 좀 동영상 수강을 좀 많이 하셔서 한 번에 합격하시는 분들도 계시기는 한데, 대부분 뭐 3번 정도, 4번 정도 이렇게 하죠. 근데 그 정도로 또 많이 하셔야 또 혹시 실무에서 세법 업무, 또 법인 조정 업무 이렇게 했을 때 또 응용 능력도 생겨서 잘 하시더라고요. 자, 일단은 뭐 문제가 상당히 까다로워요. 그죠? 예, 세무 1급은 상당히 좀 깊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하나씩 뭐 쉬운 문제도 좀 있는데 좀 한번 보죠. 이제 1번부터. 다음 자료에 의한 자본총액은 얼마인가. 이제 이런 문제 틀리면요, 이게 세무 1급에서 이제 대책이 안 쓰는 거예요. 가장 기본적인 형태의 문제잖아요. 일단은 자본총액은 우리가 자본은 보시면은요, 뭐 플러스 항목도 있고 마이너스 항목도 있어요. 그죠? 예, 그래서 잘 보셔야 되는데, 일단 여러분들이 딱 스캔을 쫙 하면서 하나 날려야 될 게 있어요. 그죠? 얘죠. 매도가능증권은 뭐 투자자산이잖아요. 그러니까는 얘는 자본 항목하고는 관련이 없죠. 그죠? 예. 그 다음에 자본 항목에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항목을 좀 여러분들이 좀 구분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 일단 자기 주식, 얘는 마이너스 항목이죠. 예. 그 다음에 주식 발행 초과금 플러스 항목이고요. 자, 감자차손 마이너스 항목이고요. 자기 주식 처분이익 플러스 매도 가능증권 평가이익 플러스 자본금 플러스니까요. 일단 얘네들 플러스 항목부터 다 더하면 5,100만 원인가요? 5,100만 원 마이너스 요거 220만 원 빼면 되는 거죠. 220만 원 이렇게 빼면은 4,880만 원 해가지고 답은 3번이 되겠네요. 그죠? 뭐 기본적인 어떤 자본의 분류 문제이기 때문에요. 지금 이 문제가 해결이 안 되면 자본 분류를 좀 공부를 좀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문제 보죠. 상호 연관성이 없는 다음 거래 중 자본이 증가하는 것으로만 묶여진 것은, 제가 이제 그 세무 2급까지는 거의 이런 수업 잘 안 해주는데요. 세무 1급 정도 오면은 이제 전반적인 흐름을 다 아니까 자본이 증가하는 것, 또 감소하는 것, 이런 것들의 거래가 대충 떠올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자본이 증가하는 것들은 이제 이런 것들이 증가하는 거죠. 일단은 주식을 발행하는 거, 그죠? 근데 여러분들 주식을 발행할 때 우리가 이제 유상증자, 무상증자가 있잖아요. 그 중에서 유상증자만.
유상증자만 해당이 되겠죠. 왜냐면 무상증자는 돈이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니까 자산의 증가 변화가 없어요. 자산은 그대로 자본에 직결이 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돈이 들어오는 실제 유상증자만이 실질적으로 자본이 증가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당기순이익이 났을 때, 그죠? 당기순이익이 났을 때 이익잉여금이 증가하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수익이 발생이 된 거래라든지 수익은 이제 당기순이익에 플러스 효과를 미치니까 뭐 수익 비용으로 주어지면은 이제 비용은 자본이 감소하는 거고 수익은 자본이 증가하는 거고, 아니면 네팅시켜서 그냥 당기순이익이다 이렇게 주어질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그 각종 뭐 처분 이익 중에 자기주식 처분이익. 자기주식 처분이익은 이제 자본잉여금은 플러스 항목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자본이 증가하는 거죠. 자기주식 처분 손실 같은 건 자본이 감소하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기타 포괄손익 있죠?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 중에서 플러스 항목, 뭐 매도가능증권 평가 이익 이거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항목이 뭐 매도가능증권 평가 손실 같은 경우는 자본을 감소시키는 거죠. 이런 것들이죠. 이런 것들이 이제 대표적으로 자본이 증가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정도 보시면은 뭐 이런 형태의 문제가 대부분 이제 해결이 될 겁니다. 자, 기존 주주들에게 주식 배당을 실시하다. 주식 배당은 자본이 불변이죠. 그죠? 그 다음에 액면 금액보다 적은 금액으로 할인 발행했는데, 주식을 액면 금액보다 적은 금액으로, 여기 금액이 나온다는 건 돈이 왔다 갔다 했다는 얘기인 거니까 유상증자죠. 그죠? 예, 할인 발행했다고 마이너스일 것 같아요. 그럼 공부 진짜 안 되는 거죠. 그죠? 예, 나번이 자본 감소하는 거죠. 그러니까 할인 발행이든 할증 발행이든 액면 발행이든 돈이 들어왔다는 거, 그죠? 예, 돈이 들어왔다라는 거는 실질적으로 자본이 증가한 거죠. 그 다음에 우리 액면 분할 있죠? 주식을 분할하거나 주식 병합하는 거는 그 주식의 권면액인 액면가액 조정하는 거니까 자본이 불변이고요. 여기 주식 분할이죠. 그죠? 주식 분할, 그 다음에 뭐 주식 분할하는 것 자체가 뭐예요? 요 우리 시험에 많이 나오는 게 주식 배당하고 주식 분할 또는 주식의 병합, 얘네들은 자본이 불변하는 대표적인 요소들이에요. 자, 일시적으로 취득하여 보관하던 자기 주식을 취득가액보다 10% 높은 가격으로, 자기 주식을 높은 가격으로 모두 매각했으면 자기 주식 처분 이익이 생기는 거니까 얘도 자본이 증가하는 요소죠. 예, 그래서 나번과 라번이 자본이 실질적으로 증가하는 거니까 답은 4번이 되겠네요. 자, 다음 3번 문제 보죠. 자산의 증가를 수선비로 비용 처리하여 발생한 상황으로 맞는 것은 했는데, 이거 사실 여러분들 이 문제는 전산회계 2급 문제죠. 완전 기초 문제죠. 자산의 증가를 수선비로 비용 처리했다. 여러분들 자산의 증가가 자본적 지출이죠. 자본적 지출을 수선비 비용이니까 수익적 지출로 처리한 거잖아요. 그죠? 예, 그러면은 자산을 비용으로 처리한 거잖아요. 핵심은 자산을 비용으로 처리한 거니까 자산은 줄어들고 비용은 많아지겠죠. 그 다음에 비용은 또 어디에 영향을 미쳐요? 당기순이익, 그죠? 당기순이익.
그 다음에 당기순이익이 적어지죠, 그죠? 당기순이익이 적어지죠? 그 다음에 당기순이익과 같이 가는 게 이익잉여금. 당기순이익을 모아놓는 게 이익잉여금이잖아요. 그 다음에 이익잉여금은 자본 항목이니까 얘네들 항상 같이 움직이는 거죠. 자, 자산의 장부가액이 과대 계상이 아니라 과소 계상된다. 이래야 되는 거고요. 자본의 총액이 과소 계상된다. 얘가 맞네요, 그죠? 지금, 네, 상황으로 맞는 거 써냈으니까 2번이 답인 것 같고, 당기손익에 아무 영향이 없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당기순이익이 과소 계상되잖아요. 자기 자본이 과대 계상된다. 여러분들 자본이나 자기 자본이나 같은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과소 계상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선수학습 과정에서 보면은 얘네들은 이제 뭐 자본적 지출을 수익적 지출로 처리한 경우, 또 수익적 지출을 자본적 지출로 처리한 경우가 나오는데, 그 문제를 뭐 자산의 증가를 뭐 이런 식으로 살짝 바꿔놓은 거죠.